네, 안녕하세요. PT입니다. 네, 요즘에 영상을 너무 많이 안 찍었죠? 네, 제가 시험 때문에 또 여러가지 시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여태까지 못 찍었고, 네, 정말로 오랜만에 하네요. 네, 잘 보이나요? 잠시만요. 네, 우선은 먼저 준비부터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됐습니다. 오늘은 15장으로만 하는 카드 마술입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네. 이거는 관객이 꼭 있어야 되는데 관객이 없어서 제가 보겠습니다. 네. 이걸로 합시다. 이거 에이스. 에이스. 이거를 관객이 해야 되는데, 네, 제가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장을 이렇게 둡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네. 여기에 우리가 고른 카드가 있습니까? 하면은 관객이 아닙니다. 없습니다. 합니다. 그래서도 얘 있죠? 여기. 네, 있습니다. 하면은 네, 이렇게 합니다. 이건 해법 아닙니다. 네. 하나, 둘, 셋. 이렇게 둡니다. 관객이 이렇게 받아서 네. 이게 당신이 고른 카드가 있습니까? 이렇게 마술사가 말합니다. 네, 있습니다. 하면은 또 마술사가 합니다. 이렇게 또 관객이 받아서 또 이렇게 한 장 한 장씩 합니다. 아이고.
저도 이거 아버지께 배운 거예요, 저도. <laughs> 네, 이게 당신이 고른 카드가 있습니까? 하면 관객이 없다고 합니다. 이 당신이 고른 카드가 있습니까? 하면은 이게 있죠? 이걸 받아서 마술사가 합니다. 어느 무언가를. <laughs> 네. 이게 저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게 저도 초보자라서. 네. 여기에 당신이 고른 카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관객이 이렇게 말합니다. 톡톡 치면은 이게 관객의 카드입니까? 관객이 아닙니다. 말합니다. 이게 관객의 카드입니까? 하면은 네 해갖고 이렇게 관객이 뽑은 카드가 나오는 마술입니다. 네. 요즘에는 해법을 안 알려드립니다, 제가. 그냥 맛을 보기. 그래서 예언의 카드 마술 있죠? 이거는 진짜 안 됩니다. 네. <laughs> 그냥요. 예언의 카드 마술은 뭐 마술사가 섞어도 되고 관객이 섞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아마. 네. 막 섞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얼만큼 섞어도 뭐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마술사만 봅니다. 이렇게 하면서 맨 뒷장을 꼭 보세요. 맨 뒷장. 검은색 7, 검은색 3이죠? 그거랑 똑같이 검은색 3, 검은색 7을 또 샀습니다. 꼭이요. 검은색. 똑같은. 여기 바로 있죠? <laughs> 그리고 아무도 의심 안 가게 카드 깍으로 덮어놓고 이제 관객한테 이렇게 막 내려들어 걸으세요.
뭐 상관없어요, 이거는. 막 다 내려든, 뭐 상관없고. 네. 네. 이렇게 하면서 마술사가 받거나 관객이 2등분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죠? 검은색 7이 검은색 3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됩니다. 잘 보이나요? 네. 네, 이것으로 마술 보기 겸 강의를 끝내겠습니다.